나 오늘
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마인크래프트고요.
꺼져!
아씨, 조용히 해.
<laughs>
야, 얘들아, 아오니 정해자.
어찌하고 나와?
아오니 누구야?
얘들아, 아오니 장 죽이자.
와! 와! 야! 새끼, 새끼, 아!
아오니 꺼져! 덤벼 개새끼야!
스미나 어딨어? 일일구 구절.
야, 니 뒤에 있다.
아! 와!
아, 덤벼! 덤벼 개새끼야!
태어나.
아!
야! 스티브 살려줘! 스티브 살려줘!
꺼져!
아!
아! 아!
미친!
아!
미친!
아!
아씨.
야, 오늘 이제 바꿔.
야야야, 찬웅아, 네 핸드폰 바꾼 거 보여줘.
오니씨, 어, 어.
야, 찬웅아, 핸드폰 바꾼 거 보여줘.
오! 내가 시안이 살려줬어!
어? 정!
박시안, 내가 니 살려줬다!
정! 어? 핸드폰 바꾼 거 보여줘.
감사해요.
어?
오, 쉣.
아,
고마워, 오니야, 밀어줘서. 우와!
내가 봐야 해.
아! 아!
야, 나에게 더 핸드폰 바꾼 거 밸런스.
아이씨, 얘 누구야? 어, 어.
미친놈아, 왜 날 때려?
어씨, 날 때려?
미친.
미친 깐돌로 정이 또. 아버지 안 맞아.
왜 아무도 날 못 봅니까?
아버지 꺼져.
네가 존재감이 없나봐. 깐.
야야야, 시원아, 너 얼굴 스킨.
어.
아버지 덤벼!
찬웅한테는 그냥 도티처럼 보인다.
나 니 뒤에 있어, 개새끼야.
나 감옥이다! 에휴, 와봐야. 어, 왜 올려? 오! 두루두두.
아! 다 어렸어요.
아유.
야, 이제 찬웅아 일로 와. 야, 바깥으로 집합. 아오니 이제 바꾸겠습니다. 내가 할게. 나 오지 않는 사람 손 없지? 그만.
와!
아오니 모드 어떻게 했어?
아니, 좀
어떻게?
응? 잠깐만, 이게, 이게, 이게 누구야?
빨리 바깥으로 다 출발해.
가자, 나와. 나 스티브.
헐.
알아. 야, 나 따라와. 어, 뭐냐?
거대한 교회다. 십자가가 거꾸로 바뀌었어.
요! 아오니 방.
빨리 와.
여기야.
어딨어? 나 미를 갇혔어. 미로에 얘는 갇혔어.
야, 와. 일로 와. 잠깐만, 잘못했어.
어.
어? 이 멍청이 야, 비켜 여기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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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때려? 아, 때리지 말라고!
야, 씨야. 야, 일로 와. 아우, 아, 고마워. 스폰 장소로 먼저 가게 해줘서. 야, 다 집합. 수민이도 집합.
아니, 안 갈래. 나 계속 그냥 여기 있을래.
야, 누구 공개하실 분?
안 된다고!
나.
콜, 대현이.
찬호야, 나한테 자주 상자에, 상자에다 다 넣어.
이 시작!
난 튄다.
바빠라.
야, 나는 아이템 없다.
야, 농장, 거, 아니, 장롱 거기 못 들어간다, 오니. 오케이?
스테이크는 자기 거 가져가, 삼.
나 아이템 필요 없다.
히로시가 오니가 되었음. 정찬웅 빨리 튀삼. 일, 이, 삼, 사,
아, 오랜만에 진짜 마크하네.
육, 칠, 팔, 구,
오니 장롱이 못 들어와, 어차피. 너 어디야?
야, 아오니 이름표가 D 뭐 그거야?
어.
어, 디칠 보고.
야, 삼 층이 왜가 이 층.
죽음! 지금 시작되었습니다.
응.
야, 이거 할까요? 네, 지금 이 층으로 갑니다. 아, 여기 보였습니다.
아!
야, 찬웅이 삼 층에 있다.
알았어, 오케이, thank you.
네.
자살.
찬웅이 잡으러.
거기 첫 번째 방. 어, 거기.
어? 왜 이렇게
됐다. 됐다, 찬웅.
바깥에 나가는 거 없음, 이제. 아, 그러면. 야, 빨리 그럼 들어와, 정찬웅. 들어가라고!
아, 잠깐만, 한 바퀴 좀 돌고. 왜 내 쪽으로 오는 건데?
막아!
야, 빨리 들어가라고, 저택에! 개새끼들아! 알았어.
아, 욕하지 마.
미안해. 반 자르면 돼. 욕한 부분.
개가 똥 싸는 소리야.
아, 녹화 처음 하면 가만히 주저앉아.
시간이 많이 했어.
이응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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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응.
오, 감옥에 들어와.
어, 감정공간.
오지 않아도 신. 야, 티비 소리 줄여.
아, 잠깐, 나 렉 걸려. 왔어? 렉 걸려? 어, 렉 걸려.
아! <laughs>
야, 누가 팠냐? 니네 죽었다. 아, 진짜.
이름표가 잘
야, 나 템 받을래.
템 지금 대열이가 갖고 있어.
띵동 문을 열어다 내가 왔단다. 네 목숨을 알아.
야! 나, 나, 나 저쪽 어떻게 들어가? 야, 나 잠깐 부실게.
들어 푸시 마.
아, 나 들어가야 돼.
뭐야? 야, 여기 아래. 야, 얘들아, 내가 갈게.
뭐해?
잠깐만.
아,
거기 아온 있는 건 아니죠?
있어요.
제가 여기 뚫었어요, 지붕.
어? 빨리 지나쳤는데?
피아노 위인데, 피아노.
난 감옥에 있겠다.
야, 뭐야? 오, 깜짝 나오는 줄 알았어.
들어가.
나야!
야, 여기서.
왜 이렇게 어두워? 아!
아, 미안. 야, 여기 아오니 온다!
야, 너네.
똥 다 뜯기냐.
왔다.
야, 뭐야 이거 부셨냐?
뭐야, 얘.
나 안 부셨어.
빨리 내놔라. 박씨야, 야 박씨.
아니, 아니, 원래 그렇게 돼 있어.
맞아, 원래 그렇게 돼 있었어.
함정.
피아노는 피아노 방에는 원래 그렇게 돼 있어.
함정, 함정, 함정.
나는 수빈이한테
뭐야. 나 안 보여, 아예.
왜?
수빈아.
그럼 이렇게 안 보이면.
야야. 아오니 지금 바보지.
자, 너무, 자, 밝아졌지?
와우. 오씨, 왜 이래?
어.
왜 이렇게.
오!
그 띵동 문을 열어다오.
문을 열어다오.
내가 왔단다. 어.
열었다.
아깝다.
띵동 문을 열어다오. 어.
아, 밀지 마.
띵동 문을 열어다오. 내가 왔단다. 어서
야, 좀 옆으로, 좀 옆으로 가봐.
아, 조용히 해.
오세요. 딩동 내가
한 명만 문 열어주면 고맙게 살다.
딩동 문을 열어다오.
깐진하게 열어주지.
어.
내가 왔단다. 빨리 문을 열어.
열어다오.
미친.
둘이 맞짱 하면 내가 더 좋고.
오.
아, 나 이상한다.
띵동 문을 열어다오.
어.
와!
야!
이거 빨리 죽여. 아니 아니 아니
와!
오케이.
헐크는 죽이지 말고.
나 헐크 죽일래.
안 돼.
아니야, 얘 부신 거 많다.
<laughs> 매.
자동아 기다려봐.
아, 잠깐, 이거 타임.
어.
야, 죽여버려. 야, 그냥 죽여.
안 돼. 야, 문 때문에 그래. 아, 야, 이러면 안 되지, 대현아.
잔인하게 죽여.
아, 대현아, 이러면 안 되지.
알았어.
대현님, 이러면 안 돼요.
아, 뭐야, 건물에 어떻게 들어가라는 거야, 얘는.
야, 빨리 문 설치해봐.
됐어요.
딩동 문을 열어라.
아, 나도.
죽은 사람은 못 들어와.
오늘도 왔다.
나, 나 안 죽었어요.
어서 문을 열어.
야, 나 좀
여기
딩동
살려줘.
스티브가 또 있네.
우와! 아, 타임이라고!
니 죽었지 않았니? 죽었으면 못 들어와.
아, 진짜.
덜덜덜덜덜덜덜덜.
딩동 문을 열어라.
덜덜덜덜덜덜.
오늘도 왔다.
덜덜.
아!
덜덜덜덜덜덜. 아, 나 좀 살려.
죽은 사람은 못 들어와.
야야야, 이게 죽냐?
아, 착착해, 저 사람.
아, 뭐해?
으아! 으아!
어?
들어와 들어와.
야, 흑 달라고!
왜 흑?
들어.
아,
미친.
웬 흑?
소리 다 들려요. 그리고 네가 올 때, 네, 네 닉네임도 보이고.
딩동 문을 열어봐라.
한번 버릇 좀 고치면 안 될까?
내가 왔다.
아니요. 아니요. 죄송해요. 아!
야 빨리 스티브 빨리 죽이러 가자.
캐지 말라고 했지, 행님이.
가자.
어, 누가 살해당했어. 계속 살해당하고 있어.
피해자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.
저 아오니의 숨소리가 계속 입냄새가 여기까지 퍼져오고 있어. 입냄 입냄새가 여기까지 퍼져오고 있어.
건물 부실게.
야, 조심해. 여기 입냄새가 퍼져오고 있어.
건물 부시는 순간 네 재산 날이다.
아, 잠깐, 잠깐. 아, 나, 나, 아, 잠깐, 야, 잠깐만.
빨리 죽여야지. 죽여 죽여 죽여.
너, 야, 네가 문 열어놓고.
네가 시프트 안 다치잖아, 바보야.
아니, 내가, 내가 유령이랑 다 났는데 얘가 갑자기 문 열고 들어오잖아.
어디? 여기 웬, 웬 여기 캐?
야, 박시환 여기다가 이거 뚫었나봐.
시원하, 시원하니.
야, 이거 원래 있지?
어, 아니. 누가 부셨냐? 시원이야.
너 그만 좀 부셔.
시원.
네, 여기까지 마인크래프트였습니다.